이곳은 어, 그 고종의 할아버지, 그러니까 고종의 아버지가 이하응이잖아요. 이하응인데 고종의 할아버지가 남연군이라고 이름을 졌단 말이에요. 정순 헌철이니까, 어. 철종 막 이렇게 되면은 뭐 왕권이 거의 뭐 바닥이란 말이야, 바닥. 그리고 왕실에 자식이 없어, 자식이. 응? 철종 같은 경우는 뭐 저기 누구야, 강화도에 있다가 어? 얼떨결에 왕 돼가지고 조선 왕실에 들어와가지고 그냥 뭐 밥만 먹고 놀다가 어? 그러다 이제 금방 죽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후손이 없으니까 왕실에서 그 뭐 위에서부터 쭉쭉쭉 해서 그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찾아가지고 누군가가 이제 예, 왕권을 받아야 되는데 대원군이 이제 아 자기는 좀 그 하기 좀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자기 아들이 어, 왕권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어 그러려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뭐 풍수지리에 있으면 아무나 이렇게, 원래 이제 태어난 자리도 중요하지만 또 이제 죽어서 묻히는 자리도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조상의 묘지, 조상의 묘지가 어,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어야 돼. 그래야 어, 그 밑에 후손들이 잘 된다는 거지. 그게 이제 풍수지리에 나오는 얘기인데, 뭐, 뭐 대부분 나오는 뭐 배산임수라든지 이런 얘기들 거기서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그 직원한테 이제 알아봤단 말이야. 야, 내가 이제 왕 되고 싶은데, 응, 아니 우리 뭐 왕 되고 싶은데 거기 할 만한 장소가 있냐. 막 그럼 직원이 막 여기저기 돌아다녀서 봤잖아. 돌아다녀봤어. 아, 충남 여기 그 예산에 가면은 아주 좋은 자리가 있는데 최소한 이 대, 이 대, 최소 이 대, <laughs> 이 대가 천재가, 천자가 나올 자리다. 아, 그런 자리라고 딱 얘기를 하는 거야. 오, 그리고 또 한 자리를 또 봤는데 자손 만대가 뭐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자리가 있다. 그러니까 뭐 이왕 당연히 왕 되려고 했으니까 그 자리로 가자. 아, 아버지 무덤이 연천에 있었단 말이야. 연천, 경기도 연천. 어. 또 <laughs> 파가지고 일로 이장을 해. 근데 이장을 하려다 보니까 여기에 이미 그냥 뭐 빈터가 아니라 가야사라는 절이 있었어. 절, 절. 절이 있었고, 아, 저기 지금 보이네. 저기 보면은 남연군의 묘소가 있는 저 자리. 저 자리에 탑이 있었단 말이야.
탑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하려니까 가야사 너는 꺼져 그러면 꺼지나 안 꺼지지. 그러니까 불 질러버려. 불 질러가지고 가야사를 다 불태워버려. <laughs> 그리고 일로 이장을 하는 거야. 이야, 오, 자리는 죽이네 진짜. 어, 저 뒤쪽에 산 보이세요? 산? 산이 요렇게 요렇게. 우와, 엄청나네. 이야, 이야, 엄청난 자리예요. 진짜 엄청난 자리예요. 그리고 지금 좀 마을 보이죠? 마을. 저 마을 보이는 저쪽 자리 있잖아요. 저쪽 자리로 개울이 이렇게 흐른다고. 이야, 엄청나게 좋은 자리네요, 확실히. 그 원래 요 자리가 이제 탑이 있던 자리라는 거야, 탑이. 이 자리에다가 그 딱 그 해서 모신단 말이야. 결국은 뭐 최종적으로 그 자기는 왕이 안 되고 자기 아들인 그 명복이, 그게 이제 고종, 고종이 열두 살에, 열두 살에 차남이에요, 차남. 열두 살에 왕이 되잖아. 그리고 고종 밑에 고순이니까, 순으로 끝났으니까 거기도 이제 이대가 천자한 거죠. 왕한 거죠. 이대가 왕하면 뭐해? 조선이 망했는데, 이씨. 국가가 망했는데, 이씨. 근데 이 자리가 또 골 때리는 얘기가 있어요. 그 독일, 그 독일계, 유태인계, 유대계 독일인 있어요. 그 함부르크의 그, 그 뭐야, 은행, 은행가 출신인데, 오페, 오페르트인가? 오페르트 맞을까, 아마. 오페르트. 그놈하고 또 미국인 또 하나 있어. 걔는 이름이, 이름이 뭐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놈하고 둘이 그 병인양요 일어나잖아요. 그 천주교 박해, 병인 박해 있고 난 다음에 병인양요 일어나가지고 막 프랑스 분들 막 들어오고 하잖아. 그래서 지가 이제 조선을 개항시키겠다. 지가 독일, 독일인인 것처럼 뭐 그런 생각도 하고, 또, 어, 지, 지, 지 주장, 지, 지의 주장이야, 주장. 주장인데, 상해에서 조선소 이제 그때 병인 박해를 피해가지고 도망온 이제 조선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천주교인들이. 그 사람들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어, 조선 사람들은, 어, 무엇을 가장 그, 어, 뭐야, 두려워하고 싫어하느냐라고 하니까, 자기 조상을 욕보이는 걸 싫어한다라고 얘기를 한 거지. 얘기하니까, 그러면 지금 실권을 갖고 있는 이 이하응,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묘지가, 묘지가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다는 거지. 여기 남연군 묘지가 충남 예산에 있어. 좋아, 좋아, 씨. 거기 가서 다 파내. 파내면 거기 부장품도 있고, 뭐, 그건 뭐 둘째 치고, 파내면은 그 병인양요 때 죽은 사람들도 복수를 하고, 어, 그런다고 얘기를 하고 왔다는 거자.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명분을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백 명이나 될 거예요, 백 명이나? 배, 배에다가 백 명이나 싣고, 어, 프랑스 신부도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어, 뭐 조선인 안내인도 있겠지. 안내인 데리고 지금 뭐 서해안고속도로 행담도라고 있잖아. 행담도. 거기에다 이제 배를 댄단 말이야. 거길 배를 대고, 어, 거기서 이제 군인들 복장을 하고 내린단 말이야. 사람들 내리니까 막, 막 총칼 가지고 막, 막 휘둘러 대니까 조선인 관원들 막 쫄아가지고 막 도망간단 말이야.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우린 러시아 군인들이다. 비켜라! 막 이러면서 가, 와, 여기까지. 와가지고 막, 막 도굴 하는 거야. <laughs> 막 파헤쳐. 뭐가 있어, 근데? 아무것도 없지. 아, 막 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고, 이거 시간이 이미 뭐 한 하루, 거기, 거기 횡단도 여기가 얼마야, 거리로. 그 당시 뭐 고속도로가 있어, 뭐가 있어. 걸어서 와야 되는데. 어? 시간이 엄청 걸린단 말이야. 그리고 또, 그 물때가 돼서 빠져나가면 이제 나가야 될 거냐, 돌아가야 될 거냐. 그래서 잘못해서 횡단도까지 못 돌아가면 자기네 여기서 조선인 관원들 또 이제 또 조선에서 또 어떤 애들이 또 올 줄 모르잖아. 지원군이 오면 죽을 수도 있잖아. 도망친단 말이야. 어, 도망을 쳐. 그 미국인하고 독일인하고 그 유태인이야, 유태인. 유태인하고 유태인 놈들이 어, 연합을 해가지고 어, 대원군의 아버지의 묘를 파헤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어, 그 사건이 이곳에서 벌어진 거예요. <laughs> 진짜 말이 안 되죠, 진짜. <laughs> 진짜 말이. 그러니까 당연히 대원군 입장에서는 이 새끼를 다 죽여버리지. 이거 안내한 천주교인들도 다 죽여버리고, 어? 이, 저, 뭐, 서양 선교사님들도 뭐 다, 다. 그, 그때부터 박해가 뭐, 천주교, 어, 어? 그다음에 뭐, 신부들, 어마어마한 박해가 발생하죠. 그래서 뭐, 천주교, 어, 어, 순교자들이 어마어마하게 우리 조선 땅에서 나오는 그런 계기가 된 곳이죠. 어쨌든, 어, 이 명당 자리, 명당 자리. 진짜 명당 자리예요. 자리가 뭐 뒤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움팍하니 올라와 있고, 샥 이렇게 된, 된 자리가 진짜 명당 자리예요. 조선 왕실의 그 왕릉에 가면은 다 명당 자리에 앉혀 있어. 명당 자리. 근데 다 이유가 있어. 뭐 장자 절손 자리라든지 <laughs> 대가 끊기는 자리라든지 다 있어. 그런 자리에 앉아 있으면, 물론 이제 후대가 그렇게 썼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자리에 앉아 있으면은 꼭 이제 그 조선 왕의 어, 후손들이 그런 식으로 돼. 여기도 마찬가지 그런 자리라는 거지. 아이 참. 근데 왜 조선은 망해, 얘네 때문에. 씨. <laughs> 이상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